이번 주제는 이제 무릎의 통증입니다. 무릎이 아파서 고통받는 사람들이 참 많죠. 근데 검사를 해서 여러 가지 원인을 얘기합니다. 또 이런저런 치료를 해봅니다. 물이 잡히면 물을 빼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자꾸 재발이 됩니다. 그것은 왜 그럴까요? 바로 원인 치료가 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증상만을 없애는 치료가 돼서 그렇습니다. 또한 본인이 섭생을 잘못해서 그렇습니다. 조금만 치료가 되고 조금만 통증이 없어지면 잘못된 생활 습관을 그대로 반복을 합니다. 그러니까 무릎의 통증이 잘 낫지 않는 겁니다. 원인으로는 주변 근육의 문제, 무릎 통증의 원인으로는 주변 근육의 문제 또는 인대의 문제, 연골의 문제 등 여러 가지 원인에 의해서 무릎의 통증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인대가 끊어졌던가 연골판이 완전히 파열됐던가 하면 일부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주사치료, 물리치료 혹은 진통제를 먹거나 하는데 잘 낫지 않거나 자주 재발하는 것은 근본 치료가 되지 않거나 본인이 섭생을 잘못해서 자꾸 무릎의 통증이 재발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무릎의 통증에 대한 한의학적 이론과 한의학으로 어떻게 근본 치료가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무릎의 통증의 한의학적 원인으로는 지금 여기 5가지 정도를 예시했는데요. 요거는 아주 일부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일부만 했습니다. 더 많은 것은 시간상 어렵고요. 습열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습열에 의해서 무릎의 통증이 나타나는데요. 이게 뭐냐면 습기와 열도입니다.
말하자면 압력밥솥에 물을 넣고 끓이면 습한 기운이 아주 세지고 열도가 높아집니다. 한여름에 찌는 듯한 더위에 습기가 많은 이런 몸의 상태를 습열의 상태, 습열에 손상되기 쉬운 상태라고 합니다. 이 습열에 의해서 무릎의 통증이 나타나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이것은 뚱뚱한 사람, 조금만 뭐하면 살이 잘 찌는 사람, 얼굴이 푸석푸석하면서 얼굴이 넓적하고 얼굴이 잘 붓는 사람, 몸이 무거운 사람, 날씨가 흐리거나 비 올라오려면 무릎의 통증이 더 심해지는 경우가 바로 습열에 해당되는 경우입니다. 습열에 의해서 무릎의 통증이 온 경우에 해당됩니다. 이럴 때는 당귀 점통탕이라는 약을 가감해서 투여합니다. 당귀 점통탕은 이렇게 습열을 없애서 무릎의 통증을 없애주는 것인데, 이 습열이 생기면 온도 환경이 좋아지기 때문에 어떤 균에 좋아지는 거예요. 좋아지기 때문에 여기저기가 가려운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무릎의 통증만 아니라 피부에 가려움증이 동반되는 경우에 바로 가미 당귀 점통탕을 투여하면 무릎의 통증도 좋아지고 피부 가려움증도 좋아질 수가 있고, 날씨가 흐리거나 이러면 몸이 안 좋은 현상도 좋아지고 붓거나 몸이 무거운 현상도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청열사습탕 가감방이 있는데 이것도 유사합니다만 이거는 피부 가려움증이 나타나는 경우가 흔하지는 않습니다. 또 무릎의 통증의 한의학적 원인이 기혈이 부족해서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기혈이 부족하다. 독활기생탕 가감방 또는 팔물탕 가감방입니다. 한의학에는 이제 기와 혈이라는 게 있습니다. 기와 혈이라는 게 있는데 기와 혈이 동시에 부족한 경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제 한습에 의한 겁니다. 머리의 병은 풍열에 의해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슴의 병은 담열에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배꼽 이하 다리병은 한습에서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대원칙이 있는데, 무릎이 아프단 말이에요. 그러면 한습에서 올 수도 있죠. 여기가 한습에 해당되니까. 근데 어떤 사람이냐? 여성인데 등치가 큽니다. 키도 크고 살집도 있고 뼈대도 있는 사람들. 다리통도 굵어요. 다리통이 굵은데 왜 무릎에 통증이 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나 큰 것이 병입니다. 코가 크면 비염이 잘 생깁니다. 눈이 크면 안경 쓴 사람들이 많습니다. 눈이 나빠서. 귀가 크면 귀병을 잘 앓습니다. 허리가 크면은 허리병이 잘 생깁니다. 마찬가지로 다리가 굵으면 한습에 의해서 무릎에 통증이 나타나는데, 그럴 때 오적산 가감방, 오적산 그대로 본방대로 안 씁니다. 오적산에 가감했어요. 오술이라든지 두충이라든지 모과 속단 같은 것을 넣어서 씁니다. 또는 불황금 정기산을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풍습에 의해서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오약순기산이나 가미패독산 같은 이런 약들을 가감해서 투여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경락병이라는 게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엄지손가락이 아파요. 그런데 오른쪽 엄지손가락이냐 왼쪽 엄지손가락이냐에 따라서 그 원인이 다릅니다. 손가락이 아프다든지 발가락이 아프다든지 팔이 아프다든지 다리가 아픈 경우는 경락에 의해서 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무릎의 통증이 경락에서 오는 경우 보면 손가락이 어떤 게 하나 이상이 있다든지 발가락에 하나 이상이 있다든지 또는 유형이 있다. 유형이 있다는 게 뭐야? 양명형, 궐음형, 태음형, 태양형, 소양형, 소음형, 이런 유형이 있는 경우가 바로 경락병에 의한 것인데, 그 중에서도 다리병에 가장 많이 흔히 이용하는 것이 대황좌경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대황좌경탕은 대황이라는 약이 주제가 됩니다. 근데 이 약은, 대황이라는 약은 대변을 잘 소통시키는 약입니다. 대변으로 독기를 빼서 대변을 잘 소통시키면 바로 경락이 제대로 순환됨으로써 무릎의 통증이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대변으로 독기가 안 빠지면 여러 가지 병이 올 수가 있어요. 무릎의 통증, 발목의 통증, 허리의 통증, 이런 통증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 그럴 때는 대황이 들은 약으로서 대변을 소통시킴으로써 독기를 빼면 이 독이 관절을 치는 현상이 좋아져서 관절의 통증이 낫는 거예요. 그때 대표적인 약이 대황작용탕을 가감해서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반하작용탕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은 무릎의 통증이 오더라도 측면에 무릎의 통증이 오는 게 특징입니다. 무릎의 통증이 오더라도 앞면으로 오냐, 뒷면으로 오냐, 내측으로 오느냐, 측면으로 오느냐에 따라서 다른데, 경락병 중에서도 측면, 즉 담경이라는 경락에 의해서 무릎에 통증이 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는 반하작용탕을 써서 무릎의 통증을 치료해 주는 것입니다. 무릎의 통증의 원인도 되지만 이게 주의사항도 되는 거예요. 밤에 먹으면 조반석죽을 지켜야 되는데, 밤에 음식을 많이 먹으면 혈기가 막혀서 더 붓고 아픕니다, 무릎이. 또 식후에는 천천히 걷는 습관을 가져서 비위 기능을 좋게 해서 팔다리로 기혈순환이 잘 되도록 해줘야 됩니다. 성생활을 조심해서 절제를 해야 돼요. 밀가루, 술 이런 것도 안 좋습니다. 늘 주무르고 관절을 움직여줘야 한다. 이것이 기혈을 통하도록 하는 방법이다 이랬어요. 근데 여기 한 가지 빠진 게 있어요. 뭐냐? 다리를 보온을 잘해줘라 그랬어요. 근데 요즘 어떻습니까? 유행이 됐어요. 겨울인데도 반바지 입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런 사람들은 무릎 질환을 조심을 해야 되고, 만약에 무릎이 아픈 사람이라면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위가 되겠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무릎이 안 좋으면 걷기가 힘들어지고 매우 불편하죠. 동물들은 다리가 망가지면 자연에서 살아남지 못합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주사요법이나 진통제, 스테로이드 등으로 치료해보지만 잘 되는 경우도 있지만 잘 안 되는 경우도 많아요. 이것은 근본적인 원인 치료가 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한의학은 그 근본 원인을 찾아서 치료하는 학문으로서 무릎이 아픈 증상은 비슷할 수 있지만 그 원인은 사람에 따라 체질에 따라 다르므로 치료법이나 이런 게 다 다른 겁니다. 오늘은 무릎의 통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